갑시다. 새로운 세상으로.
이번에는 어디로 가실래요? 정면으로 갈래요? 아니면은 현관 쪽?
나는 미션 삼부터는 맵을 하나도 모르니까.
그러면은 어 저번에 했던 대로 그쪽으로 갈게요. 혹시 모르니까. 네, 유리창 잘 봐주셔야 돼요.
비슷하게.
예. 유리창 잘 봐주셔야 돼요. 이게 얘네들 보고 우리 향해서 쏠 수 있어가지고 초반에 진입하기도 전에 우리가 죽을 수도 있어요.
TOC to entry team. Suspects have a foothold in this area, and they're refusing to cooperate.
이거 잘못했다가.
Entry team, you are cleared to proceed with the mission.
아니, 저번엔 그런 거 없었는데. <laughs>
이게 맵마다 맵마다 다 그런 게 있어가지고 조심하긴 해야 돼요. 해가지고.
아, 랜덤 요소가?
예, 있어요. 현관에 바로 앞에 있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지금 scope로 보고 있는데 일단 특별히 뭐 보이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창문 사이로.
저번에는 오른쪽에 한 명 있었는데.
현관에 적 발견. 현관에, 현관에 적 있습니다. 지금.
왼쪽 창문에는 아무도 없어. 저기야? 마약사, 마약꾼이야?
노숙자인 것 같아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진입할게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어머, 어머, 끝.
잠겨 있었어요. 잠겨 있었어.
이런. 벨 눌러봐.
Get down and don't move! What the fuck? L S P D! Don't move! Police! Hands in the air!
깜짝이야, 씨.
Put your hands up! Hands in the air!
Up above your head!
한 명 묶었다.
Stand down.
Lead to TOC.
Afford mistakes like that.
Suspect is in our custody. Requesting transport.
TOC to entry team. Roger. Trailers inbound.
Police, hands up!
Put your hands up now!
묶으러 가십시오.
Get down now!
I have to do this. Good to go. Element to TOC. Good to go.
TOC to entry team. Copy, entry team. Notifying trailers.
이거 왜 노숙자 묶으면 마이너스 점수 뜨냐?
Hands on your head!
아마 제가 총으로 맞춰서 그럴 거예요. 위협 사격으로 총을 맞췄거든요. 얘가 말을 하도 안 돌아가지고.
맞췄어?
예, 맞췄어요. 발 보시면 알겠지만 피자국 남아있죠.
아, 그러네. 안 맞춘 줄 알았어.
말을 하도 안 들어가지고 계속 위협을 하는데 말을 안 들으니까.
Deploying chem light.
어디 계세요?
이쪽 방은 지금 없어요. 좀
지금 어디 계세요? 아, 여기 있구나. 이 문 아까 봤는데 아무것도 없었어. 근데 바깥으로 가는 길이야.
거기는 일단 냅두고 이 위층으로 가가지고 여기 집 하나가 집 하나를 일단 먼저 클리어하고 그 다음 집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두 군데나 있어가지고
갑시다.
일단 이쪽 한번 먼저 볼게요. 형 그 계단에서 내려오는지만 봐줘요. 혹시 모르니까.
계단 지키는 중.
여기 대검 들고 다니는 거수자 한 명 발견했어요. 이쪽에. 일단 여기는 어떻게 하지? 조질까?
대검이면 적이야? 뭐야?
저기에요. 근접으로 해가지고 찔러러 오는 경우가 있어요. 얘네들.
어우, 별 게임이 다 있네. 그냥 쳐들어가지?
잠깐만요. 근데 아, 방 바깥에 있어가지고 위험해가지고 섣불리 나갔다가 다른 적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형 보면 아-
아, 나도.
그 바깥쪽 문에 있죠. 그쪽에 그쪽에 지금 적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가 아마 제 기억상으로는 바깥일 거예요, 아예.
내가 봤을 때는 안 보여.
근데 안 보여요? 지금 애들 돌아다니고 있어서 그래요.
지금 내가 보니까 안 보여.
음,
그러면 어차피 칼 드니까
일단은 형 뒤에서 예, 예, 예. 엄호호 좀 해주세요. 그럼 해가지고
오케이. 발소리 들린다.
I gotta... Arms outstretched! I gotta Drop the knife! Why? Why? Put the knife
Watch it!
Entry team to TOC. Get contact down.
TOC to entry team.
달려들리길래 쏴주겠어.
Roger that.
달려들리길래.
Continue with your mission.
Good.
Stay calm for me, all right?
I'm not a dealer.
Civilian ready to go. TOC. Civilian good to go. Got them all zipped up.
TOC reporting. Copy entry team notifying trailers.
여기 캐비넷 같은 거, 어, 그 벽장도 다 확인해 봐야 돼요. 튀어나오는 경우 있어가지고.
여기 안에 누가 있을 수도 있나?
네, 있어요. 가끔 가다가.
잠겨버렸네.
일단 형 들어와요. 여기 집부터, 집 자체부터 clear를 먼저 해버릴게요.
오행. 아, 이 층 가야 되지?
왜냐하면은 여기 이 층이 아래를 볼 수 있는 구조여가지고 창문을 통해서 우리 쏠 수도 있음. 밖에 나갔다가 잘못하면.
내가 뒤에 보고 올라갈게. 막혀있어서 안 보인다?
예, 여기는 지금 일단 지금 복도 쪽에서는 안 보여요. 그 좌측 복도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올라갈게요.
총 들고 있던 사람 잘못.
We got a rat. Toss it all. Get rid of it. Lead to TOC. Got one down.
TOC reporting. Roger that. Continue with your mission.
여기 열린 문이 너무 많아.
형, 일단 그쪽 한번 봐주세요. 그쪽 한번 봐주세요. 제가 이쪽 보고 있을 테니까.
Yes.
형이 보고 있는 방향. 네. 그쪽 한번 수색 좀 해주세요. 해가지고.
아, 수색하라고?
여기 안 갈래라. 제가 뒤, 뒤, 뒤는 보고 있을게요. 해가지고. 저쪽으로 올 수도 있으니까.
Element to TOC. Evidence good to go.
Entry team to TOC. Collecting.
미러건 나가신다. 애기가 있네?
그 아마 저기일 텐데, 마약 중독자 그 아이인 것 같.
애기가 있는데 피를 토하고 있어.
잠깐만요. 이쪽 한번 볼게요. 그쪽이랑 이쪽이랑 연결이 돼 있을. 여기는 지금 표면상으로는 안 보여요. 벽 뒤쪽에 공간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일단, 예.
이씨, 이런.
Element to TOC. We have a civilian down. Responsive.
TOC to element. Roger that.
아, 이거 미션 목적이었어.
Medical assistance is standing by.
아, 그리고 C키가 chemical light 떨구는 겁니다.
나 바로 뒤에 있어.
이거 그 방, 방 이제 clear했다는 거 확인시켜주는 거.
Chem light.
막대기.
예.
Dropping a chem light.
자, 저기가 문제거든요. 저쪽 우측 방향이 그 마약 만들어내는 쪽인데 그 육교같이 어 오케이 오케이 위험했다.
기억난다.
<laughs> 아, 근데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느낌이 말하는 거 소리가 들려가지고.
왼쪽에도 목소리가 들려.
예.
저거 던질까? Flashbang?
어떻게 할까요, 지금? 불뱅이요? 어, 일단 문을 닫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문 닫으려고 가다가 일날 것 같은데. Flashbang 까고 갈까?
어, 가죠. 일단, 예, 그렇게 하죠. 예.
Fire in the hole.
오케이. 진입.
Look away. Don't move.
잡았다.
I didn't know what it was.
TOC. Suspect secure.
This is TOC. Copy that. Trailers incoming.
용의자 두 명 확보했어.
Lead to TOC. We have one suspect down.
This is TOC. Uh, copy that, entry team. Proceed with mission.
깔끔하게 잡았네.
오케이. 문제 그 복도입니다. 그 양쪽에 다 보이는데. <laughs> 조심해야 돼요, 여기.
여기도 그냥 뺑 던지고 달리지.
어, 그러죠. 여기는 뭐 일자로, 일자로 돼 있으니까, 예.
Entry team to TOC. Suspect down.
TOC reporting.
Fire in the hole.
Roger that, entry team. Tag 'em and keep moving.
조용하네.
Element to TOC. Bagging it up.
문쪽 주시. 혹시 모르니까.
누구 도망갔어. 냅둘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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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 나중에 진지를 못 찾아가지고 clear 시간 <laughs> 늦어지는 수도 있어요.
오케이, 갑니다.
Show me your fucking hand. Fuck you!
Drop it and get down!
제가 먼저 총권했다.
TOC. One suspect down. Responsive.
TOC to element. Roger that. Medical assistance is standing by.
형, 그래도 아직까지 브리핑 그거에 그 X, X 펴, 펴지진 않았음. <laughs> 시민 구하는 거에.
졸라 졸라 고수들이야. <laughs>
<laughs> 오케이. <laughs> 위험했다, 씨발.
대박.
존나 위험했다.
대박 멋있어.
TOC. Threat is down.
TOC to entry team.
Suspect cuffed and secure.
Affirmative, entry team.
형, 그쪽 좀 확인 좀 해주세요. 제가 이쪽 경계하고 있을게요.
이 방에 아무것도 없어.
Leave. Police, down on the... Collecting evidence.
아, 나 여기서 한번 여기서 당했었다.
없어요?
나 풀뱅 하나 남았다.
예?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긴 다 본 거죠, 형?
네. 대장님, 저를 못 믿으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쪽에 방도 있으니까, 저, 저쪽에 방이 따로 있으니까 또, 저쪽도 봐야 되니까, 일단.
나 어제 여기서 한 명한테 맞았었어.
자, 일단. 형, 이쪽 와가지고, 아래쪽을 한번 봐주세요.
지금은 없네.
혹시 모르니까, 여기.
아, 지키라고? 보고 오라고?
경계, 경, 경계, 경계, 경계.
경계, 오케이.
경계해달라고.
경계, 오케이.
아, 이 개자식이 갑자기 문을 닫어, 이씨.
이거 레이저 켜면 보이나?
TOC to entry team. Roger that.
그거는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요, 그거는.
Trailers en route.
낭심 맞추기, 씨발.
TOC to entry team. Roger that.
거기 분위기 어때요?
Medical assistance is standing by.
여기 적 한 명, 노숙자 한 명. 지금 그렇게 포박했고요.
일 층 내려가고 있는데
어, 근데 딴 쪽, 예.
내려가지 말까?
어, 형, 그, 잘못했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요. 일단 제가 내려갈게요. 지금 보고.
왔, 왔던 대로 나올 거예요?
여기는 아무도 없는,
어, 오케이. 이상한 데서 튀어나올까봐.
어떻게 할까? 지금 양옆으로 거식이 되게 크게 넓게 펼쳐져 있어가지고, 음, 저 던질 거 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있을 거니까.
네.
풀백.
조용하네.
Police, get down!
아, 여기가 아니네.
여기 거수자 한 명 있어요.
거수자
Cuffing.
잡았, 잡았습니까?
Suspect isn't going anywhere.
예.
Entry team to TOC. One cuff. Compliant.
TOC reporting. Copy, entry team.
Light stick.
Notifying trailers.
아!
여기 지금 아무도 안 보이는데 혹시 모르니까 형
Night vision 켜고 미션 목적 봤어.
뚫려 있는 곳 좀 봐주세요. 혹시 모르니까 저 문 좀 한번 볼게요. 이쪽. 여기 보이면은 바로 그 커튼치 쪽에 뒤편에 저기 저를 보고 경계하고 있거든요, 지금. 문 쪽을. 제가 보고 있는 문 쪽을.
졸라, 졸라 무서워.
예. 형, 그 아까 그 통하는 쪽 있죠? 그 커튼 있던 쪽.
어, 어.
들어가면은 예, 예. 거기 한번 좀 쏴주세요. 해가지고 제가 같이 아니요, 일 층, 일 층.
이 층에?
어, 그 메스암페타민 제조하고 있던 그 실이 있죠.
아, 아.
요 바로 옆에 건너에 예.
보일까 모르겠네.
거기 커튼 친 뒤, 예?
보일까 모르겠어.
아, 제가 한- 그 풀백을 던질게요.
아니면은 나도 미력원 한 번만 보면 안 되나?
던질 테니까 한번 보. 이거 설명을 잘 못해가지고 제가 바로 보이죠?
이, 이쪽, 이쪽 각도. 이쪽, 이쪽 각도.
예.
던, 열자마자 쏘면 될 것 같은데.
아, 시간 방 시계 방향으로 설명을 예?
열자마자 쏘면 될 것 같은데.
그럼 제가 할까요? 해가지고
내가 그냥 열지 뭐. 다친 데 있어, 혹시?
어떤 거요?
다친 곳 있냐고.
아, 저 양팔 다쳤어요, 지금.
아, 그럼 내가 그냥 열고서 바로 쏠게.
오케이. 자, 열게요.
나도 양팔 다쳤다. <laughs>
죽었어요?
죽었다. 진짜 딱 문을 지키고 있네. 무섭게 시리.
Clear.
일단 밖에 아무도 없긴 한데
T O C. Suspect is down.
안 보이는 것 뿐일까?
T O C reporting.
Suspect ready to go.
Copy that, entry team. Notifying morgue.
그 night vision 켜놓은 상태로 옵티한드 보면은 볼 수 있어요. 해가지고 야투경의 상태로 미러건 볼 수 있어요.
아, 그렇게 하긴 하는데
아, 적용 안 되네. <laughs> 미안. 죄송해요. 잘못 알려줬네. 적용이 안 되네. 아, 이거 안 보이네, 아예 지금. 아예 없네.
그 땅굴 쪽으로 가야지 뭐.
어, 예, 맞아요. 그쪽으로 가야 돼요, 지금.
나 이번 판만 하고 나가봐야 될 것 같아.
예.
여기가 땅굴인가? 맞네.
저 골목 좀 봐주세요.
보고 있음.
땅굴 입구 쪽에는 지금 아무도 안 보이거든요. 근데 안에 들어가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있겠지 뭐. 저번에 저기서 다 죽었구만.
아마 백방 다 퍼져 있을 거라 주의하면서 봅시다. 해가지고.
핸드건이 나가신다. 나 그놈한테 복수하러 갈래.
일단 산개, 산개, 산개. 일단 산개.
나, 나, 나 왼쪽으로 간다.
퍼져서 봅시다. 예.
플래시.
What the fuck?
여기 많아요.
사건 한 명 잡았다.
여기 많아. 여기 많아.
Somebody rat.
한 명 또 잡았다. 끝났나?
탄약 다 떨어져가지고 <laughs> 권총으로 잡았어요.
Lead to TOC. Suspect down.
끝났나?
TOC to element.
Adam.
Copy that, entry team. Notifying morgue.
질서 가져오기 뜨면은 다 끝난 거예요. 적 잡으면은.
모든 시민 한 명 남았네.
이제 인질만 찾으면 돼요.
Element to TOC. We got a suspect here in need of med cuffs are on.
This is TOC.
아, 이거 존나 웃기네, 씨발.
Medical assistance is standing by.
그니까 갑, 그 소총으로 총을 쏘는데 안 나가는 거예요. 탄이 없어가지고. <laughs>
<laughs>
그래갖고 그냥 권총으로 겁나게 쐈네, 씨.
아니, 되게 이런 무기는, 아니, 이런 게임은 권총은 무, 무한 아닌가?
아, 그게 아니에요. 이것도 탄약수 제한이 엄청 커가지고 그냥 레식 생각하면 돼요. 예. 레식 생각하면 돼요.
근데
예.
남아있는 시민이 총을 들고 있을 가능성은?
그거는 아마 이 게임에서는 없을 거예요. 예. 근데 간혹 가다가 다른 미션에서는 좀 미친년들이 나오긴 하는데 솔직히 뭐 그거 빼고는 뭐 없어요.
어디서 소리 들리긴 하는 것 같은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음. 일단 형 그러면은 그, 그 육교라고 칩시다. 그 육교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육교? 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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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눠서 찾죠. 집을 나눠서. 오케이. 예. 아까 양옆으로 탁 트여 있는 육교 쪽 있었잖아요. 거기 기점으로 해가지고.
Get down and keep your hands up!
잘못 누름. 아니, 미션 목적이 뭐야?
이 게임 제일 짜증나는 점 하나가 인지 찾는 거예요. 인지 찾는 거. 음.
진짜 모든 미션 다 했는데 시민 구출 하나만 안 했네.
예, 그게 문제예요. 자, 진짜 완전 숨바꼭질 수준으로 찾아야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아니, 소리라도 내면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봇들이 그 방수색 해가지고 찾아달라고 하면 찾, 찾느냐 하면은 그것도 아님.
여기,
그걸 그래.
아니, 살아있는 애들이 자꾸 말 걸고 있어갖고.
오케이. Clear 했어요. Clear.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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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his is TOC.
Good job.
Roger that. Trailers incoming. Proceed with caution. Copy that.
아우, 수고하셨어요, 형.
Put them on safe and let them hang.
고생했습니다.
Great job.
삼십 분 걸렸어.
뭐, 이제 뭐, 혼자서 해보시려고요, 해가지고.
아니, 근데 우리 너무 완벽하게 깼다? 아, C 나왔네.
이거는 근데 너무 많이 그, 쏘고 그래가지고.
어?
노숙자한테 막 총질가해서
노숙자는 다 죽어.
어쩔 수가 없음.
<laughs>
테, 그, 어떻게든 안 죽이려면 taser gun 들고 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어, 오케이. 일단 저는 퇴장이요.
예.